저는 은퇴한 지 1년 된 평범한 남자입니다. 아내를 두고 여행을 간 건 처음이었죠. 며느리가 그랬습니다. "아버님, 편히 다녀오세요. 제가 잘 모실게요." 그 말을 믿은 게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실수였습니다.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집에 돌아온 날 이상했습니다. 거실은 멀쩡했는데 아내 방만 텅 비어 있었습니다. 옷, 약봉지, 심지어 휴대폰 충전기까지 마치 누군가가 계획적으로 지워놓은 흔적처럼. 며느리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어머님이 스스로 요양원 가겠다고 하셨어요." 그럴 리가 없었습니다. 아내는 요양원 이야기만 나와도 눈물부터 흘리던 사람이었습니다. 딸과 사위도 똑같은 말을 반복했습니다. 마치 누군가가 대본이라도 나눠준 것처럼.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아내가 사라진 게 아니라 사라지게 만든 사람들이 있다. 더 이상 믿을 수 없는 건 피가 아니라 가족의 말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펜을 들었습니다. 감정이 아니라 증거를 모으기 위한 펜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짐했습니다. 끝까지 간다. 누가, 왜, 어떻게 반드시 밝혀낸다. 하지만 그 다음 날 모든 걸 뒤집는 첫 번째 반전이 터졌습니다. 그 반전이 뭔지 말씀드려도 될까요? 전체 이야기는 고정 댓글의 롱폼 풀 영상에서 이어집니다. 더 자세한 감동적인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아래 화살표와 같이 본 영상에서 확인해 보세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응원 한마디 남겨주세요.